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이번엔 펀치 스네어 강좌입니다. 펀치 스네어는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스네어 중 하나예요. 그래서 비트박스를 하실 거라면 무조건 익혀야 하는 기초적인 필수 요소 중인 스킬 중 하나입니다. 일단 소리가 이래요. 자, 소리는 굉장히 간단하죠. 킥과 거의 비슷해요. 그래서 킥이랑 간혹 헷갈려서 겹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차이를 확실히 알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어떻게 하느냐. 펀스는 가운데에서 마찰이 일어나요. 여기서 이 가운데에서 마찰이 일어나기 때문에 꼭 가운데로 공기를 내뱉어야 돼요. 얘는 내뱉는 스네어이기 때문에. 자, 먼저 첫 번째, 윗이빨과 아랫입술을 닿게 해줍니다. 살짝. 그러면은 윗이빨만 공기를 드나들 수 있겠죠? 이제 그 사이로 공기를 내뱉으면서 스네어를 하는 건데, 윗이빨과 아랫입술을 살짝만 닿게 한 뒤에 공기를 내뱉으면서 윗입술을 덮으면서 마찰을 일으키는 거예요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발음은 프, 네, 프링글스 할 때 프, 프 라고 하시면 되고, 킥은 부나 푸죠. 소리가 확실히 있죠? 차이가? 이렇게 아주 좋은 스킬이기 때문에 어느 비트에든 다 넣을 수 있고, 지금 만약에 나는 좀 스네어를 배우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펀스를 먼저 익히시는 걸 추천합니다.